You keep chasing stars, chasing, chasing, chasing.
안녕하세요. 범이가 알려줄게 에스알 범이입니다. 오늘 제가 우산을 쓰고 있는 이유 궁금하시죠? 잠시 후에 알려드릴게요. 오늘은 에스알티를 타다가 물건을 두고 내렸을 때 그 물건을 찾는 방법에 대해서 저 범이가 쉽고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기차에 물건을 두고 내리면 정말 당황스럽죠? 저도 그런 경험이 있어요. 열차에서 졸다가 급하게 내렸는데 가방을 놓고 내려버린 거죠. 그래서 오늘은 제 경험을 바탕으로 유실물을 찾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게요. 우선 내가 가방을 놓고 온 걸 언제 어디서 알았냐에 따라서 방법이 나뉘어집니다. 만약 열차에 가방을 두고 내린 것을 역에서 바로 알았다. 내가 아직 역을 벗어나지 않은 상태인 거죠. 그렇다면 해당 역에 있는 유실물 센터를 찾아가세요. 열차가 아직 운행 중이라면 열차 안에 있는 승무원에게 연락을 해서 물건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내가 수서에서 타서 동탄역에 내렸고 그 열차는 마지막 역인 부산역을 향해서 가고 있다. 그렇다면 최대한 빨리 열차 안에 있는 승무원에게 연락을 해서 그 물건을 찾는 것이 좋겠죠? 열차 안에서 다행히 가방을 찾았다면 그 열차가 정차한 역 중에 가장 가까운 역에 유실물을 전달하게 됩니다. 그러면 저의 소중한 가방은 에스알티를 타고 시속 삼백 킬로미터의 빠른 속도로 제 품으로 돌아오게 되죠. 그런데 기차에서 내린 지 한참 지나서 집에 도착하고 나서야 물건을 놓고 온 걸 알았다면 열차가 마지막 역을 도착하고도 남을 시간이라면 눈앞이 캄캄해지죠? 이때에도 당황하지 말고 내가 탄 열차가 수서행이라면 수서역 유실물 센터에, 부산행이라면 부산역 유실물 센터에, 목포행이라면 목포역 유실물 센터에 연락하면은 가장 정확하게 알 수 있어요. 왜냐하면 열차가 마지막 역에 정차하면 승무원이 순회를 하면서 주무시는 분도 깨워드리고 두고 내린 물건은 없는지를 체크합니다. 이때 발견된 유실물은 마지막 역의 유실물 센터에 인계되어 보관하게 되죠. 수서, 동탄, 평택 지제역에서 접수된 유실물은 에스알 앱이나 홈페이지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어요. 또한 그 외 역에서 발견된 유실물은 경찰청 유실물 종합관리 시스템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수서역이 마지막 역인 상행 에스알티 열차에 물건을 두고 내린다면 에스알티 앱에서 바로 조회가 가능한데요. 한번 그 방법을 같이 알아볼게요. 먼저 앱을 엽니다. 그리고 왼쪽 상단의 메뉴를 클릭합니다. 여기서 마이 에스알티 안에 유실물 현황 조회, 여기 보이시죠? 어떤 물건이 어디에서 보관되고 있는지 이 메뉴를 누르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갑이나 신용카드도 보이는데요.
이런 물건들은 개인정보를 확인하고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실물 센터에서도 이 물건들을 계속 보관할 수는 없겠죠? 음식물은 상할 수 있기 때문에 유통기한까지 보관했다가 폐기해요. 그리고 지갑, 핸드폰 등 고가 품목은 일정 기간이 지나도 찾아가는 사람이 없으면 경찰서에 이관하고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에스알티에서 가장 많이 두고 내리는 물건 세 가지 무엇일까요? 삼 위는 바로 충전기입니다. 에스알티는 좌석마다 콘센트가 있죠? 거기에 충전을 하시다가 그대로 두고 내린 경우가 많아요. 이 위는 무선 이어폰입니다. 열차에서 주무시다가 도착역에 도착해서 서둘러 내리다가 떨어뜨리는 경우가 많고요. 이어폰이 작고 동글동글 하잖아요. 대굴대굴 굴러가면 찾기 어려우니 꼭 주의해주세요. 일 위는 과연 무엇일까요? 제가 처음 등장할 때 힌트가 있었습니다. 일 위는 바로 우산입니다. 특히 열차를 탈 때는 비가 왔는데 내릴 때 그치면 우산을 놓고 내리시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그러니 아무리 편안한 에스알티라도 내리기 오 분 전에는 미리 짐을 챙기는 것이 좋겠죠? 자리에서 일어날 때는 뒷사람을 위해 좌석 정리를 하면서 놓고 내리는 물건이 없는지 꼭 확인하세요. 유실물을 찾는 것보다는 잃어버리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혹시나 물건을 두고 내렸어도 당황하지 말고 오늘 저 범이가 알려준 방법을 꼭 기억해 주세요. 지금까지 범이가 알려줄게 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